예, 자 그럼 여러분 속미인곡이라는 작품, 중요한 작품이죠. 가볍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속이라는 게 2탄이라는 뜻이잖아. 원래 작품의 제목은 사미인곡입니다. 미인은 임금님이라는 뜻이고, 물론 아름다운 여인이긴 한데 상징적인 의미가, 원래 앞에 사자는 생각사자니까 임금님을 생각하는 노래 이런 뜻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속미인곡이니까 임금님을 생각하는 노래 2 정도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원래 제목이 사미인곡이었던 걸 생각하면 작품의 제목을 통해 작품의 주제를 따져볼 수 있는 거지. 주제가 뭐겠느냐? 임금님을 사랑한다, 임금님을 생각한다. 요게 연군 지정이 되잖아. 연군 지정. 그러니까 일단은 속미인곡이라는 제목 옆에다가 주제 연군 지정이 들어가줘야 돼요. 연군지정이라는 주제. 자, 그래놓고 본격적인 작품으로 들어갑니다. 일단 작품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한 가지 잘 알고 계셔야 될 게 있는데, 이 작품은 아주 독특하게 갑녀, 갑 있잖아. 갑, 갑녀, 그 다음에 을녀, 갑을 관계 많이 들어보셨죠? 갑녀하고 을녀라는 두 명의 여인이 등장해가지고 대화를 주거니 받거니 하는 대화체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대화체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그래서 주거니 받거니 이야기를 주거니 받거니 할 때에 어디까지가 갑녀고 어디까지가 을녀인지가 잘 쪼개져야 돼. 알겠지? 다만 한 가지 여기서 주의하실 건, 우리가 일상에서 보통 갑을 관계를 이야기할 때 갑이 중심이고 을이 갑보다는 낮은 사람이잖아. 그런데 이 작품에서는 먼저 이야기를 꺼내는 갑녀가 보조화자고, 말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질문을 던지는 보조화자고, 중심화자는 을녀예요. 을녀. 알았지? 그러니까 일상에서 쓰는 갑을 관계로 착각하면 안 돼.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줄 보세요. 대가난 그랬죠. 저기 가는 이런 뜻입니다. 대각시, 저 각시, 본 듯도 한디어이고 본 것도 같구나 이 말이죠. 본 것도 같구나, 본 듯도 하구나. 천상백옥경을, 천상백옥경의 밑줄인데, 천상은 일단 하늘 천자 윗상자니까 하늘 위 이런 뜻이고, 백옥경은 원래 우리나라 전설에 옥황상제님이 사신다는 궁전인데, 여기서는 지은이인 정철이 지금 임금님과 함께 있다가 유배, 귀양살이 와 있는 상태거든. 그래서 여기 천상백옥경, 옥황상제가 사신다는 곳은 사실 본인이 과거에 머물렀던 임금님과 함께 있었던 그곳 서울 한양의 경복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알겠지? 그러니까 천상백옥경은 한양, 서울의 경복궁을 이야기합니다. 그곳을 어찌하야 이별하고 어쩌다가 그곳과 이별하고 해 다 되어 저문 날에, 해가 다 져서 저문 날에 누를 보러 가시난고, 누구를 보러 가십니까? 이렇게 말을 걸었죠. 여기까지 끊고 여기까지가 뭐냐면 갑녀, 갑녀가 이야기를 꺼낸 겁니다. 그랬더니 드디어 중심화자 을려가 나와서 이야기를 받는 거예요. 어와 내여이고, 아 너로구나. 내 사설, 사설은 이야기란 뜻이니까 내 이야기를 들어보아라. 내 얼굴, 여러분 옛날에는 얼굴이 페이스 안면이 아니라 몸 전체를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의 몸, 그렇죠? 그 다음에 이 거동, 행동이니까 나의 몸과 나의 행동이 님 괴암즉 한가마는, 여러분 요 단어 정도는 알아두시면 좋은데 옛 말 중에 괴다라는 말은 사랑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님 괴암즉 한가마는 님께 사랑받음직 한가마는 이 말이죠. 사랑받기에는 좀 모자란데 어딘디 날 보시고 어쩐 일인지 나를 보시고 내로다 너로구나 여기실세 여겨주실 때에 이 말이죠. 어쩐지 나를 보고 너로구나 여겨 <coughs> 주셔가지고 나도 님을 믿어 군 뜻이 다른 뜻이 전혀 없어 이래야 교태야, 이래는 아양이거든. 아양이야 교태야 어자러이 굳었던지 어지럽게 굴었던지 반기시는 낯빛, 낯빛은 얼굴빛이니까 반기시는 얼굴빛이 예와 옛날과 어찌 다르신고, 옛날과 어찌 다르신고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누워 생각하고 누워서 생각해보고 니러 앉아 일어나 앉아 헤여하니 헤아려 보니 내 몸에 지은 죄가 뇌같이 쌓였으니, 여러분 뇌는 여기서 산이라는 뜻이니까 내 몸에 지은 죄가 산같이 쌓여지니 하늘이라 원망하며 사람이라 허물하랴. 서러워 풀쳐 해니 서러워 풀어 헤아려 보니 조물의 탓이로다. 조물주의 탓이로구나 이렇게 얘기했죠. 자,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에 조물주의 탓이라는 것은 신의 뜻인 것 같다는 이야기니까 결국 이 부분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건요, 이 모든 일, 내가 님과 헤어지게 된 일이 하늘의 뜻 같다. 운명론적 세계관 내지는 숙명론적 세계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명론 쪽이다, 숙명론 쪽이다, 모두 신의 뜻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랬더니 여기까지 끊고 을려였어요. 그랬더니 글란 생각 마오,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랬죠. 끊고 갑녀입니다.
갑녀가 위로해 준 거예요. 그랬더니 맺힌 일이 이셔이다. 맺힌 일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을녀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긴 중심하자 을녀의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봅시다. 맺힌 일이 있습니다. 님을 매셔이셔, 님을 모신 적이 있어가지고 님의 일을 내 알거니, 님의 일을 내가 알거니, 물 같은 얼굴이, 여러분 옛날에 물 같다는 것은 연약하다는 뜻으로 쓰인 거예요. 연약한 얼굴, 얼굴은 페이스가 아니라 몸이라 그랬지. 연약한 몸이 편하실 적이 몇 날인고 그랬지요. 춘한 고열은, 춘자는 봄춘자잖아. 봄 하는 추운 거니까 봄추위. 그 다음에 고열은 여름의 무더위를 이야기하겠지. 봄추위하고 여름 무더위는 어찌하여 지내시며 그랬죠. 어떻게 지내시는 거며, 추일, 추자가 가을 추자잖아요. 동천, 동자는 겨울 동자고. 그러니까 가을하고 겨울은 또 뉘라서 매셨는고, 누가 모셨느냐 이런 말이겠죠. 죽조반, 옛날에 아침을 먹기 전에 눈을 뜨자마자 먹는 죽이 죽조반인데요. 죽조반, 그 다음에 조석 뇌 그랬는데, 조석은 아침, 저녁 이런 뜻이고, 뇌는 원래는 산인데 여기서는 특이하게 밥의 높임말, 진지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아침, 저녁, 진지는 예와 같이, 옛날과 같이 세시는가, 잡수시는가 뭐 이런 말이겠죠. 기나긴 밤에 잠은 어찌 자시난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님다히, 님 계신 곳 이런 뜻인데 자꾸 나오니까 알아두세요. 님 계신 곳의 소식을 아무려나 어떻게든 아자하니, 알아보려고 하니, 오늘도 거의로다, 오늘도 거의 다 지나갔구나. 내일이나 사람 올까? 그랬죠. 내일이면 소식을 전해줄 사람이 오려나? 뭐 이런 것일 테고, 내 마음 둘 데 없다. 어디로 가잔 말고 어디로 가자는 말이냐 이런 거죠. 잡거니 밀거니 높은 뇌에 올라가니, 여러분 여기서부터 뇌는 또다시 산이라는 뜻으로 쓰였으니까 뇌는 산이라고 보시고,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이 작품의 하이라이트 부분이 나와서 메모할 게 조금 많아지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일단 왜 산에다가 뭐라고 적으시냐면, 지금 산에 올라가는 이유는 님의 소식을 알고 싶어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님의 소식을 알고 싶다는 소망, 이 소망을 성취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공간이 산입니다. 그래서 왜 산에다가 화살표를 빼서 뭐라고 적느냐? 소망 성취 공간 1 이렇게 적으세요. 소망을 성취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첫 번째 공간입니다. 그래서 산에 올라갔더니 구름은 카니와, 카니와는 물론이거니와 이런 뜻이니까 구름은 물론이거니와 안개는 무슨 일이냐 그렇죠. 구름에다가 세모, 안개에다가도 세모. 그러니까 내가 님의 소식을 알아보려고 산에 가는데 구름과 안개 때문에 소식을 아는데 실패한 거죠. 그러면 구름과 안개는 내가 님의 소식을 알려고 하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장애물 또는 방해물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구름과 안개에다가 방해물이나 장애물이라고 적어주시고, 하나 더는요. 이게 임금과 신하관계라고 따지면 내가 임금님과 소통하고 싶은데 중간을 가로막는 간신이라고 볼 수도 있으니까 장애물, 간신 두 가지 다 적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산천이 어둡거니 1월을 어찌 보며, 1월은 밑줄 그으시면 해하고 달인데 빛나는 것들이잖아. 이게 임금을 상징합니다. 임금을 어찌 보며 지척 가까운 거리 여기를 모르거든 천리 먼 거리를 바라보겠느냐. 가까운 거리도 볼 수 없으니 먼 곳에 있는 님의 소식은 알 수 없죠. 결국 산에서 님의 소식을 아는 데는 실패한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차라리 물가에 가서 뱃길이나 보자 하니, 물가에다가 밑줄 그으시고 산에서 실패한 뒤에 물가로 이동했잖아. 그러니까 물가는 뭐가 되느냐? 소망을 성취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공간 두 번째가 돼요. 소망 성취 공간 이 요렇게 두 번째 공간. 그래서 물가로 가봤는데 바람이야 물결이야 어둥정된되이고, 바람이야 물결이야 어떻게 된 일이냐 이거 아닙니까? 그러면 바람과 물결도 또다시 님의 소식을 아는데 방해가 되는 애들이니까 바람과 물결에 세모 표시하시고 장애물 또는 방해물이라고 적으시고 또 간신도 가능하다고 적어주십시오. 사공은 어디 가고 빈 배만 걸렸나니, 빈 배에 밑줄 그으시면 안 그래도 님의 소식을 알려고 하는 그 소망을 성취하지 못해가지고 심란한 마음의 시적 화자가 텅 비어있는 배를 보니까 더 심란해지는 거거든요. 더 정서를 이렇게 심화시키는 애들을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죠. 여기서 빈 배는 객관적 상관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강천, 강가 하늘 아래 혼자 서가지고 디난 해를 굽어보니, 떨어지는 해를 굽어보니 님다히, 님 계신 곳 그런다 그랬지. 소식이 더욱 아득한디어이고 더욱 아득하구나 이 말이죠. 결국 산에서도 물가에서도 님의 소식을 아는데 실패한 겁니다. 그 다음 모첨, 초가집 처마 찬자리에, 찬 잠자리에 밤디웅만 한밤중이 돌아오니 반벽, 벽 가운데 있는 청등 청사 초롱인데요. 밑줄 그어 보시고 누굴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밝았는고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여러분 벽 가운데 있는 청사초롱이 중요한데 청사초롱이 뭐냐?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옛날에 켜놓는 등불이거든. 근데 집에 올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그 불만 덩그러니 켜 있으면 훨씬 더 마음이 심란하겠죠.
생일날이야. 집에 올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케이크 위에 초만 타고 있어. 아, 마음이 안 좋잖아. 그래서 여기 반벽 청등도 안 그래도 심란한 마음을 더 심란하게, 외로운 마음을 더 외롭게 만들어주는 정서 심화 객관적 상관물이 되겠습니다. 됐지? 오라며 내리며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해 뜨며 반이니 헤매고 방황하니 적은 더 잠시 역진하야 힘역자 다할 진자 힘이 다해가지고 풋잠을 잠깐 드니 정성이 지극해서 꿈에 님을 보니 옷 같은 얼굴이 동그라미 그 예뻤던 얼굴이 반이나마 늙어세라 반이나 늙었구나 세모 치시면 되죠. 그래서 예뻤던 얼굴이 엉망진창이 되어 있더래요. 꿈에서 보니까. 마음에 먹은 말씀, 말 그대로 마음에 먹었던 말을 슬카장, 실컷 살자 하니, 여러분 이게 사뢰다, 아뢰다, 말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에 먹은 말씀을 실컷 아뢰려고 말하려고 하니 눈물이 발아나니 눈물이 바로 연달아서 나니 말인들 어이하며 정을 못 다하야 목이조차 매여 하니 정을 못 다해가지고 목이 메이니 오견된 방정맞은 이런 뜻이에요. 좀 어렵지. 그 다음에 개성 밑줄 그으시면 닭 울음소리인데 잠은 어찌 깨뒀던고 잠이 어찌 깨었던가. 그러니까 꿈속에서 어렵게 님을 만났는데 닭 울음소리 때문에 깨버린 거잖아. 그러면 닭 울음소리 개성이 뭐가 되겠느냐? 또 한 번 님과의 만남을 방해하는 방해물 또는 장애물이 되겠습니다. 근데 많은 학교에서 여기는 간신은 안 하거든요. <coughs> 간신은 쓰지 마시고 방해물, 장애물만 적어주세요. 어와 허사로다. 이님이 어디에 갔느냐? 다 헛된 일이로구나. 님은 어디에 갔느냐? 결에, 잠결에 뭐 이런 뜻이거든요. 혹은 뭐 꿈결에 니러 앉아, 일어나 앉아 창을 열고 바라보니, 창문을 열고 바라보니 어여쁜, 여러분 어여쁘다가 옛날에는 불쌍하다, 가엽다 이런 뜻이었어요. 불쌍한 그림자, 그림자만이 날 쫓을 뿐이로다. 나를 쫓을 뿐이로구나. 차라리 시어디어, 시어디어도 자주 나오는데 죽어 없어져 뭐 이런 뜻이거든요. 차라리 죽어 없어져서 낙월이나 되어이셔. 낙월에다가 네모. 이 작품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부분인데 낙월은 그 월자가 달월자잖아. 그러니까 차라리 죽어 없어져 지는 달이나 되야이셔. 돼가지고 님 계신 창 안에 번드시는 환하게 뚜렷이 이런 뜻인데 환하게 비추리라. 여기까지 끊고 여기까지가 을려였어요. 그랬더니 마지막에 각시님 다리야 카니와 다른커녕 구잔비나 되쇼쇼 구전비에도 네모 치시고 여기 마지막이 갑녀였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에 네모 친 두 가지가 있는데 낙월하고 구준비죠. 둘은 공통점 적으세요. 시적 화자가 죽어가지고 달이 되고 죽어가지고 비가 되겠다는 거니까 화자가 죽은 뒤에 화자를 대신하는 화자의 분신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낙월하고 구준비에다가 공통점 화자의 분신이라고 적으세요. 그런데 차이점이 있어요. 뭐냐? 낙월은 멀리서 바라보기만 할 거거든. 그래서 이게 뭐가 되냐면 소극적 사랑. 소극적 사랑. 그런데 구준비는 직접 갖다 때릴 수 있거든. 그래서 적극적 사랑. 그래서 공통점과 차이점. 공통점은 화자의